어떡하지?
다녀왔습니다.
왔니? 밥은?
먹고 왔어. 근데 표정이 왜 그래? 피곤해?
오늘 안 팔려서 더 피곤하네. 아우.
요즘 뭐 파는데?
사과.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서 살지 말지 고민하시다가 그냥 가시네.
엄마, 챗지피티 알아?
채찍? 뭐?
채찍이 아니라 챗지피티라고 AI인데 뭐 물어보면 다 알려준대. 어떻게 팔면 되는지 한번 물어봐.
뭐? 그런 게 다 있어? 어머머머머. 나 그거 좀 해줘봐.
아, 여기에 엄마 궁금한 거 쳐보면 돼. 잘해봐.
어디 보자. 이거 다 영어인데? 어떻게 대화를 하라는 거야? 혹시 한국어도 할 수 있니? 아, 반말해도 되나? 어머머머, 한국어도 안 해? 신기하다. 뭐 물어보지? 혹시 마트맘 아냐고 물어볼까? 치, 모르네. 그럼 알게 해줘야지. 어머, 대단하네. 바로 이해하는 것 좀 봐. 아우, 재밌어. 아, 잠깐. 이걸 하려고 했던 게 아니지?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고객님. 사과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제가 도움을 드릴... 안녕하세요, 고객님. 사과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사과 좀 사려고. 제가 제안 드릴 수 있는 다양한 이유와 레시피 등을 들어보시고 고민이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민이요? 고객님, 사과는 매우 건강한 과일입니다. 사과는 철분, 비타민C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면역력을 높이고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높습니다. 네네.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근데 이거 맛있나요? 사과는 단백질, 지방, 나트륨 등이 거의 없어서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 게다가 사과는 베이킹, 스무디, 샐러드 등에 활용하기에도 매우 다양합니다. 아, 다이어트 해야 되긴 한데 이거 시식은 안 해요? 고객님, 저희 마트에서 판매하는 사과는 신선하고 맛있는 사과들입니다. 저희 마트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사과를 판매하고 있으니 고객님께서 좋아하시는 사과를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다양하다고요? 죄다 충주 사과인데.
고객님, 마트에서 사과를 구매하시면 좋은 가격과 함께 다양한 혜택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저희 마트에서만 제공하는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오, 할인도 해요? 얼마나요? 고객님, 사과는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다양한 레시피와 함께 맛있게 즐겨보시면 고객님의 건강과 삶의 질을 더욱 높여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마트에서는 다양한 사과 레시피도 함께 제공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뭐야 이거? 로봇인가? 고객님, 저희 마트에서는 고객님의 건강과 만족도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언제든지 필요한 정보나 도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완벽해. 외운 대로 다 했어. 이제 사가시겠지? 아, 예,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어, 고객님, 고객님. 이상하다. AI가 알려주는 대로 했는데 대사가 틀렸나? 짱나.